테슬라가 모델X SUV 차량에 대한 대량 리콜 조치에 들어갑니다. 21일 도로교통안전청에 따르면 테슬라가 지붕의 트림이 분리될 가능성으로 충돌 위험이 증가함에 따라 모델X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9136대를 리콜 예정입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의 문제를 해결하는 테슬라에게 드문 조치입니다. NHTSA는 성명을 통해 정면과 중앙 루프의 화장품 트림 부분이 프라이머 없이 차량에 부착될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하나 또는 두 개의 트림이 차량과 분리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트림의 표면 접착력이 부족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차량과 분리돼 도로 위험이 발생하고 충돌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NHTSA는 테슬라가 루프 트림의 접착력을 테스트하고 필요에 따라 트림 조각을 차량 소유자에게 비용 없이 다시 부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리콜 관리 플랫폼 개발업체 비지카에 따르면 테슬라는 미국에서 약 360만 대의 차량을 리콜한 포드에 이어 올해 상반기 동안 안전성 우려로 260만 대에 가까운 차량을 리콜한 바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1% 이하로 하락했습니다.